음, 어제 저하고 많은 이야기 했던 것 중에 참 그 의미 있는 말씀을 하시더라고. 나이가 아직 좀 한참 그 이제 연배 되시는데, 그 사회 첫 발을 어디서 디-, 디디셨나를 제가 보니까 그 사단법인 봉사단체 이런 데서 집 지어주기 이런 데서 하셨더라고. 그러면서 거기 경험하시는 게 뭔가 하면 참 의미 있는 이야기를 해요. 돈, 이게 돈에 구애되지 않고 일을 하는 것, 봉사가 어, 참 괜찮더라 하시길래 저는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했는 게 뭔가 하면, 음, 그게 사실 노동의 해방인 거예요. 저희들 지금 아이들이 공부를 못하는 이유 중에 또 하나가요. 어른들이 뭐 잘못 가르치고 시대 철학에서 인간은 무지에서 집어넣어야지 되고, 그 다음에 노력을 해야지 되고 이런 것도 있고요. 또 요즘 부모님들은 아이들하고 오랜 시간 같이 못 있죠. 다 맞벌이고 워킹맘이다 보니까. 이 아이들한테 항상 미안한 마음을 가지는 거야. 미안해서 미리 아이들이 원하기 전에 다 해줘 버려요. 그죠? 뭐 해주고 뭐 해주고 뭐 해주고 오로지 공부해라 또 이렇게 가는 것들이 있고요. 그죠? 또 하나는 어, 자본주의 세상이 되다 보니까 아이들한테 딱 해주는 게 뭔가 하면 대가, 그러니까 돈의 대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이들 키울 때 보면 어릴 때 우리 재미삼아 이야기하잖아요. 너 방 청소하면 오백 원 줄게. 그다음에 머리 감으면 밥 먹으면 뭐 오백 원 줄게, 천 원 줄게. 너 이거 잘하면 성적 올리면 뭐, 뭐 사줄게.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죠. 어른들도 그렇죠. 요즘 선물 뭐 줄까 하면 현금이 제일 좋다라 하죠. 그죠? 근데 이게 어떤, 물론 이게 아이들 뭐 자립심을 키우고 경제관념을 키우는 건 사실 좋은데, 뒷면을 딱 뒤집어 들어가 보면 지금 세대가 그래요. 음, 돈을 안 주면 일을 안 해요. 돈 안 받고는 일을 안 해요. 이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알게 모르게 공부하는 걸 부모하고 딜로 생각하는 게 딜. 성적 올리면 뭐 해줄게 이렇게 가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요, 저희 학원에서도 그렇고 우리나라 학부모 연합회 쪽하고 제가 어떤 리서치 작업을 한번 해봤나 하면, 엄마 아빠가 어떨 때 좋으냐고 물어봤어요. 어떨 때 엄마 아빠가 좋으냐? 엄마 아빠가 어떨 때 좋으냐? 이거 그 어머님들 반성해야 되는데, 아빠가 좋은 거 딱 보니까 <laughs> 놀러 잘 데려가는 거, 아, 잘, 그죠? 좋아하는 거 사주는 거, 놀러 데려가는 거, 놀아줄 때, 뭐 요 정도, 그죠? 요 정도가 제일 좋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뭐 잘 사줄 때, 돈 줄 때, 용돈 줄 때. 엄마는 그래, 엄마가 뭘 때 제일 좋으니라고 물어보니까 맛있는 거 해줄 때, 간식 해줄 때, <laughs> 외식 시켜줄 때. 야, 엄마들 밥 안 해줬으면 뭐 해놨나 몰라요. <laughs> 뒤집어 보면 부모라도 해주지 않으면 밉다는 얘기잖아요. 또 뒤집어 보면 부모도 뭐예요? 자식이 공부 못하면 밉다는 얘기인 거거든요. 이게 어, 자본주의의 병폐가 아니에요. 음, 저희들 전체의 인간관, 그 다음에 교육관이 일그러졌다고 보는 거예요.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저희들은 재미 삼아서 그렇게 하죠. 뭐 애들 키운다고, 야, 뭐, 음, 뭐 청소하면 오백 원 줄게, 뭐 성적 뭐 하면 팔십, 백 점 맞으면 뭐 줄게, 좋은 대학 가면 해줄게, 이렇게 가잖아요. 동력이 있, 있느냐는 얘기인 거야. 그죠? 이런 거는 좀 아니고, 물론 그, 그 방법도 뭐 좋지만, 거기 익숙해지다 보니까 어른들 역시 뭐예요? 뭐 일하면 무조건 돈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자본의 노예가 되는, 되잖아요. 그래서 어제 헬로맨님이 참 의미 있는 이야기네요. 잠깐 지나간 이야기인데, 자기가 봉사활동하면서 돈을 받지 않고 일을 했을 때, 그렇지. 그것이 뭔가 하면 어, 노동의 해방인 거예요. 다시 이야기하면 나의 자존 가치가 높아질수록 돈은 따라오게 되는 거거든요. 여기에 이제 미래사회에 대한 직업군이에요. 사실은 그렇습니다. 이런 거는 제가 이제 다른 방에서 시대 철학이 흘러갈 때마다 내가 어떤 직업군이 되고 어떻게 가는지를 그거는 제가 시대 담론, 거래 담론에서 따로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어, 헬로맨님 제가 거듭 감사드리고요. 어, 제 방송을 들으신 분들도 어, 이런 거요. 음, 예전에 저한테 문자 오신 분이 있어요. 그분도 참 감사하더라고. 어, 내 이 공부법으로 공부하면서 뭐 결과를 치러 얻었나 봐요. 하시는 소리가 참 선생님 참 고맙다. 황수남 선생님 좀 독특하다. 남들은 자기 좋은 방법이 있으면 자기만 가지려고 하고 남에게 안 나누려고 하는데 선생님은 끊임없이 나누려고 한다. 그러길래 제가 우스, 우스갯소리를 했죠. 나 시험 안 치잖아. <laughs> 이제는 다 끝났잖아 했는데 그분이 하는 소리가 또 그 말 한과 동시에 바로 나오는 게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 제가 참, 아, 감사하다 했는 게, 음, 저도 이제 나누고 살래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정말 우리나라 대단하다. 정말 이게 우리나라의 어떤 그 존재 가치 아니면 홍익이라는 이념이 곳곳에서 이렇게 나오는구나 라고 싶은 게요. 그래서 저는 참 힘이 나고 제가 행복합니다. 그래서 제 방송 도르시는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 특히 헬로민님 감사하고, 우리 빠지지 않고 도르는 임성수님 정말 제 친한 친구인데 음, 너무나 고맙고요. 행복톡톡님도 뭐 질문하셔도 돼요. 자, 이제 오늘은 이제 일 분 일 등 공부법 이제 본수업 들어가기 전에 제가 이제 제가 쓰는 책 잠깐 읽어드리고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내가 왜 읽어드리나 하면 그 엄마들이 <laughs> 애 때문에 전화를 하면 되게 무슨 말이 하나 하면 저는 공부만 잘하면 걱정이 없다고. <laughs> 그죠? 공부를 잘하면 공부만 잘하면 걱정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되게 그래요. 저놈만 저놈 새끼만 공부 잘하면 뭐 좋은 대학만 가면 지금 할 게 뭐 있는데 학생이 공부만 하면 되지 내가 뭐 일을 하라 하나 돈을 벌어 벌어 하나 저보고 뭘 청소를 시키라 일을 시키나 공부만 하면 되지 학생 놈 새끼 공부 안 한다고 이렇게 말하면 안 되지. 일도 시키고 지방 청소는 지가 해야 되지. 그죠?
제가 직, 직장에 그 예전에 건설회사를 경영했을 때요. 공부 잘하고 기사 자격증 오는 놈하고요. 그놈 일, 물론 일 잘해요. 현장에 도나서 오자마자 직책상 청소 쫙 하고 제 사무실 청소하고 현장에 나가도록 알게 모르게 청소 착착착착착 하는 아이들이 있죠. 저는 승진시킬 때 누구를 승진시켜요? 이놈 청소시킵니다. 청소 잘하는 놈요. 제가 강의 가서 이야기만 하죠. 특히 딸 키우는 엄마들 시집 갈 때 뭐요? 그 사돈네 상견례 할 때 그 딸 키우는 엄마들 딱 첫 마디가 뭐예요? 우리 아이, 우리 아이 아무것도 안 가르쳤어요. 아무것도 할 줄 몰라요. 좀 잘 딸처럼 잘 봐주세요. <laughs> 뭐 아무, 아무것도 안 가르치고 그냥 키운 게 뭔 자랑이라고. 그러고 딸처럼 돼요? 택도 없는 소리지. 청소하는 것 하나만이라도. 지금 딸내들 딸 방 한번 가볼까요? 어떤지. 머리카락 꺾어져 있지 않은가요? 저는 고등학교 다닐 때 여, 여자들, 여고, 여고생들 그 화장실, 화장실이나 교실 정말 깨끗한 줄 알았거든요. 제가 김천에 있을 때 우리 인근에 그, 그 여고에 테니스 치러 가가지고 화장실 한번 가보니까 남자 화장실보다 더 지저분해요. <laughs> 청소하는 것 하나만 잘 가르쳐도요, 그 아이는 승승장구를 합니다. 직장에 들어가기, 들어가기도 쉬워요, 사실은요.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공부만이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은 제가 쓰는 책 중에 과연 저 아이가 공부만 잘하면 걱정이 없을까? 그 다음에 공부만, 자, 공부만 잘하기를 푸념했을 때 어떤 일이 생기는가를 우리 다 아는 이야기를 가지고 우리 잠깐 읽어보고 그렇게 공부하도록 합시다. 이거 공부법은요, 제 책 사서 보든지 제가 그 요약본 웹툰 날려 보내주고 계획표 나눠주고요. 저하고 통화 십 분만 하고 다 합니다. 그거 뭔 공, 고, 고민을 해. 근데 우리 사는 거 해야지. 어떻게 살 건가의 문제인 거지. 그죠? 제가 쓰는 책 삶의 생각하면 백십팔 쪽. 이제 제가 다 아는 이야기예요. 저, 요거를 제가 재해석했는 게요. 새옹지마라고 하시죠. 새옹지마. 새옹지마 다 알아요. 뭐, 뭐, 말이 나가고 도로고, 뭐, 다리가 부러지고 도로고, 뭐, 그래, 뭐, 이래도 허, 저래도 허, 뭐, 그래, 뭐, 그럴 수 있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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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지지. 뭐, 인생이 좋았다가 싫었다 그런 거지. 이렇게 살면 저희들이 퇴행적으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새, 새옹지마를 재해석을 했습니다. 뭐 잠깐 읽어드리고, 의미고 조금 하고, 딱딱한 공부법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백십팔 쪽 새옹지마네요. 새옹지마. 옛날 중국 어느 시골에 한 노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노인에게는 세상에서 제일 훌륭한, 좋고 훌륭한 말이 한 마리 있었는데, 이 말은 너무나 좋고 훌륭해서 왕마저도 탐을 내는 아주 좋은 최고의 말이었습니다. 이 말은 이 노인에게는 전재산이고 전 사업이며 모든 것 중에 으뜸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이 말이 우리를 뛰쳐나와 도망쳐 버려서 노인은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렇죠? 옛날에 말 한 마리 소 한 마리면 그게 최고거든요. 자, 말이 다 도망가고 나니, 이 일이 생기고 나니 동네 사람들이 수군수군 말이 많았는데 큰일 났다. 저 집은 이제 망했다. 말이 도망갔으니 뭐 해먹고 사나. 이거 부도가 났네. 차라리 왕이 달라 할 때 탐낼 때 주지. 쩌쩌쩌쩌. 평소에 잘 나갈 때 좋은 일 좀 하지. 안 그러니까 저런 일들이 생기지 하며 말이 많았습니다. 온갖 이야기가 난무해도 이 노인은 여보게 그런 말 하지 마시게. 이 일은 말이 나간 사건일 뿐일세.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닐세 하며 자기 일을 꾸준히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며칠 후 집을 나갔던 말이 야생마 수십 마리를 데리고 집으로 다시 들어왔습니다. 또 동네 사람들이 말하기를 복도 많지 어떻게 하면 집 나갔던 말이 수십 마리 말을 데리고 오지? 우리 집 말은 도대체 뭐하고 있는 거지? 우리 집, 우리 집 말을 내쫓아 볼까나? 평소에 좋은 일을 많이 하니 복을 받나 보다 라고 또 많은 말들이 많았습니다. 그러자 그 노인은 그것은 본질이 아니라네. 집 나갔던 말이 여러 마리의 말과 같이 들어온 것 뿐이지 아무 일도 아니라네 하면서 자기 일만 묵묵히 했습니다. 이제 가슴이 조금 뜨끔하는 사람들 있죠? 예, 공부 못한다고. 한참 후 노인의 아들이 말을 타고 놀다가 떨어져서 다리가 부러졌습니다. 또 동네 사람들이 말이 많았습니다. 호사다마라고 그럴 줄 알았다. 좋을 때, 잘 나갈 때 조심해야지. 큰 부자가 된 줄 알고 어서대대지만 그럼 그렇지. 젊은 아들이 불구가 되었으니 어찌 살고 장가가기도 힘들고 돈벌이 하기도 어려워지고 아이고 큰일 났네. 저 집 이제 망했네. 이렇게 가거든요. 이런 이야기들이 난무해도 그 노인은 여보게 너무 멀리 가지 마시게. 이 일은 아이의 다리가 부러진 사건일 뿐이야. 그냥 일어난 일일 뿐일세 하며 그저 일에 묵묵히 대처해 나갈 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나라에 전쟁이 일어나서 동네의 젊은이들이 전쟁에 동원되어 전쟁터에서 죽어나갔습니다. 또 동네 사람들이 말하기를 조상이 도왔나 봐. 때마침 다리가 부러져서 전쟁에 안 나가고 생명도 구하고 하늘이 도왔네 하고 수군거릴 때 그 노인은 전쟁에 나가지 않은 것은 좋은 일도 나쁜 일도 아닐세. 그냥 전쟁에 나가지 않았을 뿐이지. 본질은 그냥 사건이 일어났을 뿐이네 라고 하면서 세상을 살았습니다.
잘 보세요. 우리는 어떻게 살고 있을까? 과거에 대한 회한이나 일어나지 않은 미래의 걱정으로 살거나 자신에게 입력된, 입력된 개념 정보로 사건과 자신을 동일시해서 온갖 분별을 하며 살지 않나요? 사건은 사건일 뿐. 사건의 본질을 올바로 알 때 드러난 사건은 없어지고 반드시 그 자리에서 좋아집니다. 지금 여기를 살아야 합니다. 라고 제가 썼거든요. <laughs> 이거 왜 썼냐면 지금 그 아이들이 공부를 못하고 뭐도 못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 내가 요번에 공무원 시험에 떨어졌어요. 뭐도 못하고 뭐도 못하고 다 이야기를 해요. 자, 아이를 꼭 공부를 못해서 저놈이 걱정이 없겠네 하는 거는 뭐예요? 네, 이삼일님 잘 들었습니다. 이거는 뭐예요? 자기 마음 아닌가요? 아이는 공부 못할 뿐이에요. 공부 못하는데 지금 공부 못하면 저 아이는 나중에 공, 대학도 못 가고 직장도 못 가고 뭐도 간, 못 간다고 미리 일어나지 않은 일을 애들로 걱정하는 거 아닌가요? 맞죠? 그 다음에 내가 시험을 떨어졌어. 그럼 시험은 그죠? 떨어졌을 뿐이에요. 떨어졌으면 내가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일을 하면 되는데 뭐요? 시험 떨어져서 아이고 나는 안 되나 보다, 해도 안 되나 보다, 이걸 어떡하냐, 부모 보기 미안하고 뭐하고 뭐하고 이렇게 가죠. 이것이 뭐예요? 부처님이 뭐라고 가르쳐줘? 첫 화살은 맞더라도 둘째 화살은 맞지 말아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시험에 떨어졌을 뿐인 거예요. 아까 그 노인네가 뭐예요? 말이 나갔다. 망했지만 말이 나갔을 뿐인 거예요. 말이 돌아왔다. 돌아왔을 뿐인 거예요. 다리가 부러졌다. 다리가 부러졌다 뿐인 거니까 거기에 올바른 대처가 나가요. 근데 우리는 그러지 않으니까 다리가 부러졌으니까 저희가 어떻게 살까 저렇게 살까, 이거 내가 복이 없나 보다, 조상님이 뭐 하나 보다, 믿음이 약한가 보다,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기니, 하나님 도대체 뭐 하는 거니, 내가 이렇게 믿는, 이렇게 가거든요. 이것이 뭔가 하면 불교 용어에서 뭐야, 제법이 공하다는 거예요. 일체법이 공하다는 거예요. 다시 이야기하면 일어난 사건에 내가 어떤 의미를 부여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거든요. 아이가 성적이 떨어져서 공부를 못하면 그냥 공부 못하는 것 뿐이에요. 시험 못 친 것 뿐이에요. 그런데 그걸 가지고 그 다음 단계 어떻게 할까 걱정하지 말고 짜증하지 말고 아이하고 나가면 되는데 걱정이 앞서니까 뭐예요? 아이들은 기가 푹 죽고 뭐예요? 더 이상 일이 안 된다는 거잖아요. 또 그렇고 뭐 다 공부 잘해가지고 다 서울대 한번 집어넣어볼까요? 전국 학교 이름을 다 서울대로 바꿔볼까요? 그래도 거기 또 서열이 매겨지는 거예요. 이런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인생사 세용지문하는 거는 이래도 어 저래도 이런 게 아니에요. 본질을 바로 보자는 거지. 떨어졌으면 떨어졌을 뿐이야. 그러면 내가 그것을 포기를 하든지 더 노력해서 가든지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내가 지금 힘이 들어, 짜증이 나, 슬럼프야, 그 다음에 뭐가 걸렸어, 힘이 들어, 뭐 그럴 뿐인 거예요. 그럼 그 다음에 내가 어떻게 할래 행동, 그 다음 스텝에 일이, 생각이, 자, 일이 나오는 거는 진척이 되잖아요. 근데 거기 말려가지고, 아, 뭐가 안 돼요, 뭐가 안 돼요, 뭐가 안 돼요, 뭐요? 두 번째 화살을 맞아서 누구부터 힘들어진다? 나부터 힘들어지는 거예요. 이것이 세상을 사는 바른 원리인 거거든요. 자, 이거, 이거는 제가 이제 저한테 많은 분들이 이제 전화 오셔가지고 걱정을 하시니까 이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